2013년에 첫 선을 보인 Vtrain은 밸리, 즉 협곡을 뜻하는 이름처럼 백두대간의 깊은 협곡을 달리는 대한민국 최초의 개방형 관광열차입니다. 열차는 협곡 구간에서 시속 30km의 느린 속도로 달리기 때문에 시원하게 탁 트인 대형 창문을 통해 백두대간의 수려한 풍경을 두 눈 가득 담을 수 있습니다. V-Train 여정의 시작점이자 종착점, 경북 봉화의 분천역입니다. 이곳은 이국적인 분위기의 산타마을로 꾸며져 있어 열차 여행에 설렘을 더해줍니다. 아기자기한 산타 조형물과 아름다운 역사는 여행의 시작을 더욱 설레게 만듭니다. 분천역을 떠나 잠시 후 만나는 역은 주민들이 직접 돈을 모아 만든 대한민국 최초의 민자역사 양원역입니다. 옛날에는 맛있는 먹거리를 파는 작은 장터가 열렸었는데 이곳에서 맛보는 막걸리와 돼지껍데기 볶음은 소박하고 정겨운 시골 정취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현재는 다음 역 승부역에서 간단한 주전벌이를 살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하늘도 세평, 땅도 세평이라는 말이 전해지는 오지의 역 승부역입니다. 깊은 산골에 자리 잡고 있어 오직 자연의 소리만이 가득합니다. 고요하면서도 웅장한 대자연의 풍경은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합니다. 기념비석 앞에서 사진도 남겨보세요. 마지막으로 닿는 곳은 강원도 태백의 철암역입니다. 이곳은 과거 탄광산업의 중심지였던 곳으로 역 맞은편 탄광 역사촌을 통해 당시 사람들의 삶과 애환을 엿볼 수 있습니다. 백두대간 협곡열차가 선사하는 또 다른 역사적인 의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백두대간협곡열차 Vtrain은 그저 스쳐 지나가는 풍경이 아닌 아름다운 자연과 우리 역사의 흔적을 오감으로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시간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벗어나 특별한 추억을 만들고 싶다면 백두대간 협곡열차에 몸을 싣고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